이거는 안 뜰 수가 없어, 솔직하게 말해서. 어? 아, 이거 신화장판 싸움이었네. 아, 이것도 안 뜨지. 아, 씨. 아, 씨. 이거 형님들 신화 거짓말 안 하고 그거 없었으면 좆됐네요. 신화 확정 아니었으면은 좆됐네 이거. 다행이다. 컬렉션 존나 오른다. 이거 그냥 풀장판은 맞아 있다고 생각하면 되네. 이것도 그냥 신화가 몇 개 나오냐 싸움이지, 전설 인형 그리고 뭐 영웅 인형 풀장판 될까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풀장판 되는데 신화가 몇 개 나와서 컬렉션이 얼마나 쌓일까 문제지, 컬렉션 쌓는 게 중요하네. 무조건 합성해서 신화를 뽑아야 돼. 그리고 이제 실패 보상 하나 받고 그러면 깔끔하다. 이것도 팔만 개니까 변신 총 팔만 개 까가지고 자연산이 열한 개 나왔거든요. 인형은 자연산 열세 개 정도만 바랄게요.
잠시 후.
자, 일단 팔만 개 뽑았고요. 팔만 개치 몇 개 나왔는지 보겠습니다. 전설이 중요합니다. 영웅은 볼 필요 없어요. 아, 좆됐다 이거. 안 보인다. 아, 아, 이게 나오는 순서대로 박히는 거거든요. 아, 이거 팔 전설이 아니라 이 전설, 오 전설도 일단 일 전설 존나 안 나왔다. 일단 일, 일 전설, 아, 이 전설, 삼 전설, 제발 사 전설, 제발 더, 제발 오 전설, 육 전설, 팔 전설은 나와야 된다 최소. 칠 전설, 팔 전설, 제발 제발 두, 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. 와, 팔 전설 딱 만 개당 하나 나왔다. 뽑기 만 개당 전설 하나 나왔네요. 아, 불편하네. 이건 좀 불편하네요. 너무 안 나왔네. 아, 진짜 너무 안 나왔네. 변신이 잘 나온 거네. 자, 합성 들어갈게요. 합성 모두 확정해서 영웅만 쳐. 백 개, 백이십 개 많네요. 어, 그냥 존나 많아요. 어, 존나 많아. 이것도 일단 풀장판이죠. 이렇게 되면 이것도 풀장판이죠. 이거 잘못했으면 재수 없었으면 풀장판 안 될 뻔했네. 세 개 있고, 세 개 있고, 세 개 있고. 잘못했으면 재수 없었으면은 뭐 안 됐을 수도 있겠었겠다. 자, 지금부터 중요합니다. 여기서 전설이 몇 개가 나오냐에 따라서 어차피 풀장판입니다. 풀장판인데 신화도전을 몇 번 하냐가 달립니다. 영웅에서 전설 들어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첫 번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됐다. 존나 많다. 두 개, 하나, 하나, 세 개, 하나, 하나. 존나 잘 떴죠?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아, 이건 잘 안 떴다. 첫 페이지가 존나 잘 떴다. 이게 존나 잘 떴네. 이게 존나 안 떴네. 아, 싹 다 넣은 거야? 자, 두 번째. 하나, 둘, 셋. 개수 확 떨어졌다. 제발. 한 개, 두 개, 세 개, 한 개만 더, 한 개만 더. 아, 이것도 잘 안 떴다. 제발. 그렇지, 하나. 풀장판은 무조건 풀장판이에요, 이거는.
하나. 하나만 더. 아, 씨빠. 존나 안 떴다, 이거. 이거 전설, 이거는 신화도전 몇 번 못하겠네요. 딱 그림 나오네. 신화도전 몇 번 못한다, 이거는. 아씨. 어, 신화도전 몇 번 못하겠네, 이거. 일단 모두 확정하겠습니다. 모두 확정 받고, 어차피 풀이거든요. 보면은 어차피 풀이에요. 돌릴 필요가 없어. 이것도 여기서 안 나오는 거. 이것도 여기서 안 나, 어. 야, 빵꾸 있다. 야, 빵꾸가 있어? 와, 이거 나 빵꾸 있다. 우주 최초 아니냐, 이거. 빵꾸가 있어. 이거는 어차피 합성하면 나옵니다. 여기도 있어요. 야, 나 빵꾸가 있다. 미쳤네. 일곱 장. 여기서 안 나오겠나? 제발. 제발. 안 나왔다. 미쳤다. 안 나왔다. 일단 안 나왔거든요. 합성하고 어차피 실패하면 또 나오잖아. 이게 참 한 번당 천만 원이라 가지고 들어있지도 않다. 이거 근데 나오는 거 맞나? 잠시만요. 그러니까 이게 나오, 이게 나와야 되는데 셀리온. 일단 그걸로 해볼게요. 이거 이게 만약에 이번에 합성해가지고 자, 신화도전하는 건데 여기서 만약에 셀리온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거 제뽑 다시 할게요. 제뽑해서 무조건 뽑아야 돼. 풀장판 이거 아니고 차이가 존나게 나가지고. 자, 신화도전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. 육 회 도전. 아까 열한 번 돌렸는데 안 나왔었거든요. 여섯 번 갑니다. 지금 원신화입니다. 원신화. 쓰리, 투, 원. 제발. 와, 이거 겹쳐졌다. 중복 있다는 소리네. 제발. 제발. 아, 아. 일단 그것도 안 나왔어요. 아, 좆됐네. 아, 아예 없다. 안에 안 들어있다. 어, 아예 그게 삼두, 삼두 대가리가 없는데? 이거 빵꾸로 끝내겠다. 빵꾸로 끝낼 것 같은 느낌 존나 든다. 이게 안 들어있어요. 이 삼두 대가리가. 머리 되게 셀리온이 안 들어있다, 안에. 아, 아, 안 들어있어, 아예. 오, 들어있다! 아, 아니네. 용이네. 아. 오케이, 그렇지, 셀리온 됐어. 그렇지, 풀장판. 어, 풀장판 좋았어. 어, 다행이다. 일단 전설 풀장판 깔았습니다. 요거는 다른 데서 획득하는 거고요, 이벤트. 어, 다행이다. 살았다. 여기서 전설 한번 딱 떠주면은 개깔끔하다. 아, 이거 안 떴네. 하나네. 아, 씨발, 이거 안 떴다. 아씨, 열받네 진짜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천장도 안 되는데요. 제일 중요한 거, 이거는 천장도 안 돼. 두 번 더 도전해야지. 나중에 이거는 나중에 받을게요. 나중에 받던가 해야겠다. 일단 그러면은 총 이신화 변신에 원신화 인형이네요. 아, 이게 너무 아깝다. 아, 이게 너무 안 떴어. 너무 안 떠가지고 나머지는 올 장판이고요. 여기 보면은 이게 시너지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. 이런 게 여기 보면 완료 완료된 거 보면은 시너지 이게 올라간 게 어 봐봐, 엠피 뭐 천이백이랑 이런 식으로 존나 올라간 게 많아요. 보이시죠?